비밀리에 편지 부대를 만들어. 답장 부대를 만들어. 운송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다시 이쪽 가족들한테 또 안심하라고 편지 부대가 또 있어.
아이고.
그래서
무기가 뭐 활, 그다음에 총 나오고 총에서도 한번 jump up을 하잖아요.
응.
그것도 기관총.
네, 여기서 이제 사실은 대포와 기관총이 같이 얘기가 되는 건데 사실은 세트예요.
예. 네. 음.
네.
그런데 기관총이 워낙 쇼킹했어요.
음.
어, 그렇죠.
음, 대포는 그 이전부터 오래 쓰여져 있었고
오.
네네네.
좀 뭐랄까 좀 적응이 됐는데 어느 날 이 게틀링 기관총이 나오면서
음.
네.
네.
혼자서 이백 명분을 하는 거죠.
아.
이백 명분을.
아, 예, 통계적으로 봤는데 거의 이백 명분을 하더라고요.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진지하다가 있는데 거기 두 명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수백 명이 거길 못 가잖아. 그 기관총 딱 하나 때문에.
아,
그때 이게 게틀링도 거의 일 분에 뭐 제가 그런 거는 정확하지 않으니까 아, 정확하지 않지만 초기에 나왔던 그 남북전쟁 때 나왔던 기관총, 맥심 기관총 같은 것도 제가 알기로는 팔백 발 이상 천 발까지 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근데
일 분에.
일 분에?
네, 근데 뭐 오백 발이라고 치더라도
예.
네네.
당시 보병들이 쏘는 남북전쟁 때 보면 이게, 이게 화약 총알 박아놓는 총이 일
예, 예, 예.
어,
분에 두 발이란 말이에요.
아.
어,
그럼 오백 발이라고 해도 이, 예,
아, 그러네. 이백오십분의 일이네.
그러네.
이백오십 명이에요.
와. 오.
어.
그래서 그 기관총의 개발이, 기관총이 발명된 게, 아, 전쟁의 역사를 또 한번 바꿀 정도로 꽤 큰 영향을 좀 준 거군요, 그게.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화력이 높아지게 되니까
예.
네.
이백 명 보낼 거를 뭐 좀 극단적이지만 두 명을 보내도 된단 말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전쟁 비용이 확 줄어들죠.
어, 아. 오, 그러네.
음, 대신 무기에 들어간 돈은 훨씬 더 커지고.
네, 그리고 이제 기계, 화약 이렇게
음,
음.
되니까 국가가 얼마나 산업력을 가지고 대량 생산을 하느냐가 어마어마하게 좌우하게 돼요.
음, 음,
음.
음,
총을 똑같이 양쪽이 만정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네.
네네.
한쪽은 화약 생산량이 십만이고 한쪽이 만이라면 그 총의 숫자가 아니라 화약량에
음. 네.
음,
의해서 전투력이 갈라지는 거죠.
어.
음,
그런데 그 정도의 대량 생산은 가내수공업으로 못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가가 개입해서 이제 뭐
아, 네네네네.
음.
전략적으로 그냥.
원료 뭐고에 전략적으로 산업단지를 만들어야
음,
네.
되니까 뭐 이전부터 뭐 국력이 군사력만이 아니라 경제력이다라고 하는데 정말 경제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게 된 거예요.
네네네. 네.
음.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가 발달하면서 권력은 견제하는데 민주주의가 또 국가는 또 키워요.
음,
어,
음.
음.
이래서 하여간 세상은 항상 이렇게 어렵게 갑니다.
음.
그러다 이제 끝판왕 나온 게 이제 핵무기. <laughs> 핵무기가 이제 이 차 대전 직후에 이제 등장을 했고, 예, 그걸로 이제 어, 국가 간의 핵무기 경쟁이, 아, 국가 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하여튼 큰 두 세력 간의 핵무기 경쟁이 이제 있었던 거고, 거기에서 일종의 어, 공포의 균형이 좀 이루어지면서, 예,
음, 그렇죠. 예. 어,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도 지금 똑같은 얘기인데요.
핵무기가 나온 거는 어떤 절대 무기가 나온 게 아니고 아까 왜 총이 나오고
네.
네.
화약이 나오면서 국가의 산업력, 경제력이 중요해졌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이 끝판왕이 핵이에요.
음.
음.
이 차 세계대전 때 핵 이론 같은 거는 독일이 먼저 만들었는데 사실 독일은 핵무기를 만들 산업시설이 없어요.
네, 네. 오.
음.
그때 핵무기 만들려면 공장이 그때 세계에서 제일 큰 공장이 미국의 지엠 공장이라고 그랬는데
네. 네.
음, 음.
거보다 더 큰 공간이 필요했어요.
음.
아.
유럽에는 그런 공간을 만들 공간이 없대요.
아.
아, 예.
그러니까 지금은 안 그래도 되지만
네네.
네네.
그때 미국도 겨우 두 개 만들었잖아요.
그쵸.
음.
공장이 어마어마했어요.
음. 하긴 그 오펜하이머 보면 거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인력들도 그렇고.
네, 네.
음.
그러니까 핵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과학기술력, 산업력이 집약돼야 되는 거죠.
음. 새로운 방식도 있을 것 같아요. 핵을 렌트하는 거지.
음?
렌트. 핵을 빌려오는 거예요. 아, 우리 조금 불안해. 그러면 뭐 예를 들면 프랑스나 뭐, 뭐 어떤 나라에서 그러면 한 달 정도 그거 빌려줄게.
음. 네. 아, 렌트비 내고.
렌트비 내고. 네, 렌트비 내고 그러면 이제 아우 좀 안심이 돼.
아하.
사실 그 얘기가 벌써 나왔죠.
아, 그래요? <laughs> 언제?
렌트는 합법적인 렌트는 아니지만 구소련 망할 때
네.
아.
지금 뭐 들리는 소문에 핵탄두 몇십 개가 행방불명이다 별 얘기 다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예.
어.
그게 암시장에 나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자꾸 우리 생각을 해요.
음.
음.
우리는 뭐가 이렇게 정말 나라가 망하고 공황이 왔다 그래도 뭐 옆 나라가 갑자기 들어와 주워가고 우리는 이런 꼴을 좀 못 봤잖아요.
음.
근데 예를 들면 저기 나라 다닥다닥 붙어 있는 데는 별일 다 생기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우리 이 방위 사업이 그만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를 튼튼히 지키고 산업적으로.
음. 야, 다, 다 포장을 너무 잘하는데?
네. 네, 방위 산업 다시 한번 우리 중요성을 잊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뭐 방위 산업 얘기도 저희가 좀 나눠봤는데, 어, 아무래도 뭐 그 보급 문제라든지 이게 군 행정 문제 이런 게 이제 우리 군을 또 튼튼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근대 전쟁에서는 총이 나오니까 대량으로 이제 군대를 동원해야
네. 네.
네.
되니까 먹여야 살죠.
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진짜 심각한 문제가 된 거예요.
음, 음, 음.
어, 뭐 예를 들면 나폴레옹 군대 같은 게 유명한 게 현지 조달이거든요.
네.
음.
근데 이 현지 조달이라는 게 절대 그거로는 백 퍼센트가 충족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워낙 대군이 움직이니까 이
음.
음.
수송 물량 비용을, 물류 비용을 절약하자는 의미에서 현대 조달을 하는데 그걸로는 절대 백 퍼센트가 안
네.
음.
돼요.
음, 네.
근데 이제 나폴레옹 같은 경우는 시민군대였잖아요.
네.
시민군대를 데리고 가서 현지 조달을 하니까 이게 또 상상할 수 없는 효율성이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음.
군인들을 데려, 군인들이 아무리 뭐 이것저것 한다고 그래도 군인들이 가는 거하고 시민병이 가면 이게 모든 직업이 다 있어요.
네, 네, 네. 아, 아, 그렇지. 뭐 이렇게 바가지 만드는 친구도 있었을 거고, 빵 만드는 친구도 있었을 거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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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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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약탈의 수준이 달라져요.
아, 모든 걸 다 활용할 수가 있겠군요.
예.
이게 나폴레옹 군대는 이게 단순히 식량만 약탈하는 게
네,
예.
아니고 군대가 가면은 이제 뭐가 피로도 풀고 뭐 이래야
네,
예.
되잖아요.
음,
그러면 얘들이 좀 장기 주둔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그럼 주변 마을 도시 세 개를 털어서
네.
예.
신도시를 만들어요.
아, 와.
아, 그래요? 아, 신도시 건설을 해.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제 목재 주택이니까 아파트를 짓는 게
신개념이네. 네.
아,
아니라 목재로 하는데 다른 애들은 텐트에서 자서
네, 네.
네,
음.
뭐 잡아온 통닭 구워 먹고 있는데 프랑스 애들은 마을을 건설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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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로등까지 꽂고
어,
옆에 있는 마을 세 개를 뜯어가지고 아,
와.
어.
훨씬 더 예쁜 마을을 만들어요.
아, 그냥 막사 수준이 아니고,
음.
그래서 거기서 모든 걸 가져와서 침대에서 자요.
아, 침대에서 자, 심지어.
<laughs>
아니, 별짓 다 했대요.
아, 그래요?
<laughs>
와, 자기네 살던 데를 그냥 옮긴 거네요. 그 정도 수준이면. 음.
어.
아니, 뭐, 저 서양에서는 그런 나폴레옹 같은 사람이 있고, 동양에도 뭐 좀 뛰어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
동양은 사실 이제 중국이나 한국 같은 경우는 쌀 농사지대는 인구가 밀집되고 생산량이 미래 열 배잖아요.
네, 음, 네, 예,
네.
이렇게 되니까 옛날부터 약탈, 그러니까 현지 조달이라는 게
예,
음.
군의 기본적인 그 원리로 자리 잡습니다.
아, 네.
예.
손자도 그 얘기합니다.
네.
장거리 원정에서는 약탈이 필수다.
음.
음.
천리를 갈 때 쌀 한 가마니를 수송하려면 스무 가마니가 든다.
네.
아, 한가만이 수송에 사람들이 계속 가- 밥 먹으면서 가야
어.
먹으면서 가야 되니까.
되니까.
아, 그렇구나.
병력은 또 얼마나 손해냐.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현지에서 약탈하면 어 그냥 세이브가 되고 수송으로 돌릴 병력을
그런 게 다 세이브가 되니까.
어,
전투병력으로 돌릴 수가 있다.
음, 아, 혹시 약탈을 안 당하는 방법 같은 거 없나요?
음.
제가, 어, 이렇게 항상 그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게 되는데.
그래서 다 불태우잖아. <laughs> 누구 쳐들어오면.
<laughs> 차라리 뺏길 거면 아예 그냥 불태워버린다.
그렇지.
나도 안 먹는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같이 굶어 죽는 거예요.
아,
덜 죽고 안전하게 끝내는 게 아니라
음,
음,
어차피 약탈 당하면 백만 명이 굶어 죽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삼십만 명이 굶어 죽고 이기자.
음.
이렇게 가는 게 청야전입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전쟁은 사실 잔인한 거예요.
와, 그러네, 진짜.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약탈을 안 당하려면 또 군대가 강해져야죠.
음. 아, 그렇죠.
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론은 또
예.
그래도 또 방위 산업이네요.
강해져야 돼. 아.
예.
그래서 저 예를 들면 그 몽골 부대, 몽골 부대들 같은 경우는 그 뭐지, 육포 같은 거를 그렇게 또 잘 만들어 갖고
음,
예, 그렇죠.
오랫동안,
아, 음,
그러니까 이놈 그 기병 몽골군이 세계 최강이 됐던 데는
예, 예,
음,
전투력도 중요하지만 말을 한 필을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여러 필을 끌고 다니거든요, 원래.
음,
네,
음,
어, 그러니까 그 암말도 있어요.
네, 아,
젖을 짜서 이 안장에 넣어요.
네,
음식에도 중요한 게 보관인데 이 요, 말을 타면서
음,
아, 예, 예.
흔들어요. 안, 말 타고 다니니까.
네,
가죽 물주머니에 넣으면
주머니 같은 거.
네,
이게 이렇게 되면서 요구르트가 되는 거예요.
아, 소금 좀 넣고 하면 그 치즈 나오고 이렇게 되죠.
아,
근데 그렇게 만들면 맛은 오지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못 먹을 수준이랬는데.
음, 음,
어쨌든 뭐 전쟁터에서 뭐.
안, 안 죽으니까.
어, 예, 예.
그리고 이제 말들이 어쨌든 계속 죽습니다. 일부러 안 죽여도
음.
음.
얘들이 이제 체력 떨어져서 죽고,
음.
네, 네.
그러면 말 한 마리 하면은 이제 고기가 한 뭐 아무래도 백 킬로그램 이상 나오니까
포 떠갖고.
예.
예.
또 그걸로 이제 포를 뜨든 바베큐를 하든 먹는
예.
음.
것이고, 그 다음 최후의 수단이 하나 있는데
아. 예.
말이 진짜 희한한 특성이 있어요.
네.
말만이 있는 특성.
말만 있는
예,
말만 있는
특성이요?
말이 가진 진짜 희한한 특성.
뭐지?
예를 들면 사람이 수혈을 하다 하도 피를 어느 정도 흘리면 죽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피를 많이 잃고 살 수 있는 그 생존력이 있거든요.
음.
그게 말이 엄청 높아요.
피가 나도 계속 살아있어요?
아, 그래요? 출혈이 계속 있어도.
예를, 예를 들면 사람은 피의 뭐 십오 퍼센트를 잃어버리면 뭐 이렇게 죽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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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퍼센테이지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그러면 말은 뭐 삼분의 일을 잃어도 산대요. 그러니까 요런 수치는 좀 틀릴 수가 있는데 양양 살 수가
와.
예, 예.
있는데.
예.
그래서 말이 모든 동물 중에서 피가 제일 많이 흘려도 되는 동물인 거예요.
와.
그러니까 전투용으로도 좋지만 얘들이 식량이 없으면 말을 죽이지 않고 피를 내서 먹어요.
어, 예. 아, 그렇지.
아, 말피를.
쪽쪽 빨아갖고, 예.
그래서 정안 되면 말피를 먹어요. 근데 이
어.
아.
말피는 또 좋은 게 수분까지 보충이 되기 때문에.
네.
하여튼 뭐 그래서 그런 보급이 역시 가장 이제 중요한 건 뭐 너무나 뭐 확실한데, 예.
네, 네. 그래서 징기스칸 몽골군이 세계를 그렇게 단기간에 점령했던 건 말을 타고 달렸기 때문이 아니고
예.
음.
음.
아무리 말 타고 다녀도 굶으면 방법이 있냐고요.
그렇죠.
그리고 얘들이 다녔던 지역은 스텝 지역 이런 데가 많아서 식량 보급 같은 게 원활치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아.
나폴레옹 군대도 이탈리아라든가 도시 밀집 지역에 들어갔을 때는 현지
네.
네.
조달이 잘 되는데
네.
음.
이게 좀 벌판으로 가면은 되게 고전합니다.
그렇지. 아무것도
그러니까
음.
없는데.
손자가 약탈을 병법에 넣은 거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쌀농사 지역이고 어쨌든 우리도
네네네.
음.
그렇지만 뭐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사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지.
네.
음.
사막을 삼백 킬로미터를 건너가야 된다 그러면 뭐 약탈이고 막 뭐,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죠.
낙타한테 뭔가 요구하든지 뭐 이런 거 정도밖에 없겠네요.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합니까?
예, 그래서 징기스칸 부대의 진짜 비결은 말이 주는 보급력이에요.
네. 네. 아, 보급력이 핵심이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보급 물자 같은 것도 근데 가장 최적의 장소에서 최적의 시간 동안 또 최적의 사람들의 영양분 공급 이걸 하려면 또 행정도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이거 언제까지 먹고 이건 언제부터 이거 해야 되고
네. 어, 네.
그렇지.
몇 명 이걸 관리해야 되고 몇 명은 또 빠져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저도 부대에서 이거 펜 때만 돌렸지만
네.
예,
처음에 갔을 때는 왠지 좀 미안하기도 하고 좀 쓸데없는
예,
네.
일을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
예, 예.
사실 끝나고 보면 그 드론을 조이스틱으로 날리는 애 못지않게
네. 네.
음, 네네.
이 서류 한 장이 일개 연대가 서류 한 장 때문에
네. 네.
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예.
그리고 결국 전쟁에서는 싸우는 병사보다도 이 보급 조직하고
음, 네. 음,
음.
이런 게 더 중요하죠.
음.
제가 독일군 보면 진짜 신기한 게요.
음. 독일군요.
예, 러시아에서 막 무너지잖아요.
네.
근데 러시아가 땅이 워낙 넓고 뭐
예, 예, 예.
네.
수천 킬로 보급을 해야
예, 예.
네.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게 철도였습니다.
네.
진짜 철도가.
아,
네.
근데 독일군이 철도의 중요성을 알아가지고
음,
음.
일 차 대전 때부터 제일 똑똑한 장교는 소대장으로 안 보내고 철도역으로 보냈어요.
음. 어.
음?
거기 가서 철도 시간표 짜고 이거, 이게
어, 와.
아, 아,
행정 조직하는 거예요.
음.
그래요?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때 대부분의 철도가 단선 철도입니다.
네.
네네네.
단선 철도는 한 번 막히면 정말 끝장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서로 이제 부딪히면, 예.
음, 그러니까 단선 철도로 계속 보내야 돼요. 뭐 수류탄 보내고 총 보내고 뭐 사람 보내고
아, 시간 계산 잘.
음.
뭐 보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 시간표 다 짜야 되거든요. 이 거미줄 같은 철도망을.
그 또 변수들이 있으니까 전시에는 그런 것도 다 고려해가지고.
어, 그렇죠. 그게 컴퓨터가 없으니까 전부 이게 수기로 하는데
음,
아우, 나는 안 할래.
러시아 전선에서
안 한 게 아니라 못 하는
<laughs>
<laughs>
거예요, 그거는.
그죠, 그죠, 그죠.
못하시는 거 아닌가?
못하는 거죠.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러시아 전선에서 막 무너져가지고 뭐 전선에서 막 부대가 다 섞여서
예,
네.
예, 예,
엉망이 되죠. 안 그렇겠습니까? 뭐 사단
음, 음, 그쵸.
예, 예.
섞이고 막 후퇴하는데도 거의 마지막 부대가 밀려 내려갈 때까지 철도 시간표는 지켰다는 거예요.
아, 우와.
아, 와, 대단하네, 진짜.
네, 대단하죠. 그러니까 뭐 이게 하는데 더 기가 막힌 거는 그 와중에 막
네.
예, 예, 예.
스탈린그라드 거의 포위됐지만 막 후퇴하는데 철도 중에서 제일 특급 열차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가 와도 우선순위가 있으니까 일 순위가 뭔지 아세요?
예, 예.
뭐,
그 장, 장군들 탄 거 아니에요?
그치, 고위 장성관.
그랬, 그랬으면 전쟁에 졌죠.
아, 그 뭔가 다른 게 있구나.
아?
그랬으면 전쟁에 집니다.
뭐지?
무기인가?
보급품?
우편물이었어요.
우편물이요?
아, 우편물.
아, 중요한 군사우편이나 뭐 이런 것들이 빨리.
아니요, 아니요. 일반 병사들이 삼천 킬로미터 떨어진 남의 나라에서 싸우는데 삶의 의지와 투지를 잃어버리면은 정말 그냥 얼어 죽습니다.
아, 아, 오, 야, 어,
아, 힘들다. 그냥 난 할 만큼 했다. 그 순간에 그 러시아의 겨울이잖아요.
예,
그냥 죽는데요.
음,
어,
그러니까 걔들이 삶의 의지를 가지는 게 다 고향에서 편지, 어머니의 편지,
네네.
음,
예, 예,
연인의 편지. 물론 뭐 연인이 나 누구랑 결혼한다 그러면 이제 그분이 또 이제 툭 부러지기도 하는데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그때만 해도
예. 예.
아, 그 편지가 중요하지.
여성분들이 좀 그런 거 착해가지고.
그러네.
<laughs> 그래서 이 삶의 의욕을 주는 병사들이 일단 싸울 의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
아무리 무기가 좋아도. 그러니까 우편물이 일 순위였어요.
음. 사실은 조금만 더 머리를 썼다면 아주 비밀리에 편지 부대를 만들어요.
와.
답장 부대를 만들어. 그래서 어, 가족들의 필체를 받아가지고 똑같이 쓰는데 사실 엄마 아빠한테 편지 받아본 적 있어요? 없잖아. 어, 애한테 편지 잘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기- 그 진짜 그 사람 썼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프랭크 보아라.
야, 이 차 대전 때 태어나셨으면 철십자 훈장 타셨겠다.
그럼 뭐 굳이 운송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다시 이쪽 가족들한테 또 안심하라고 편지 부대가 또 있어.
아.
아이고.
그래서 얼마나 모든 것들이 전략이 됩니까?
아니 근데 괴벨스보다 훨씬 건전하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아,
네.
참고로 제가 아, 군대 있을 때 군우병을 했습니다. 예.
군우병이 뭐예요?
그 우체국, 그러니까 우편물.
<laughs> 나 처음 들어봤어.
아, 군우병 몰라요?
<laughs> 군우병 처음 들어봤어.
와, 이게 핵심인데.
내가 뭐 테니스병도 들어보고 보일러병도 들어봤는데 군우병은 처음 들어봤어.
아, 핵심이에요.
<laughs> 뭐.
방금 들으셨잖아요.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온 편지를 얼마나 기다리겠어요.
<laughs>
야, 요거 군우병 할 때, 그, 핵심, 그러니까 일 년 열두 달 중에 가장 핵심이 이제 그 크리스마스 때,
아, 그 공군의 진실이 여기서 나오네.
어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저 발렌타인데이, 이때는 우편물들이 평소에 이제 우편짜리 요만한 거 하나씩 오는데, 그때 되면 박스가 막 난리 납니다, 그때.
아, 음,
아, 그래서 애들이 이제 딱 나눠주면서 갑질하고, 어, 이게 하나씩 이렇게 빼먹고, 뭐 이런 과거에.
음. <laughs> 전형적으로 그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최고, 최고의 지휘관 누구로 보십니까?
중간에 저는 을지문덕 장군. 아, 그 살수대첩인가요?
예, 을지문덕이 수장했다는 건 전설이고 수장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배신감. <laughs> 아니, 을지문덕 장군님이 수장시킨 거 아니에요? 사실. 하필 한 명을 뽑았는데 <laughs> 그게 최대 업적이에요. 나중에 만들면. 아, 예, 아, 예.
아, 그럼 순위가 좀 바뀌는군요, 다시.
아, 메달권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마... <laughs>
<laughs>